네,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은 어, 로마인의 삶과 교육 제육 과인 도시국가 로마의 어, 건국 신화를 중심으로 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잠시 기도하고 시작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이 시간에는 로마 건국 신화를 중심으로 어떻게 도시국가 로마가 건설되었는지 살펴보고자 하오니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첫 번째 나오는 사람 이름이죠. 로물루스. 로물루스 마르스는 로마의 건국자이자 초대 왕이라고 전해지는 전설적 인물입니다. 알바 롱가의 왕 누미토르의 딸 레아 실비아의 아들들인 로물루스와 레무스 형제 중 형으로 팔라티노 언덕의 세력을 구축했습니다. 아벤티노 언덕에 자리를 잡은 레무스와 경쟁한 끝에 기원전 칠백오십삼 년 레무스를 죽이고 다른 다섯 개의 언덕의 동맹체로서 로마를 건국한다고 알려진 인물입니다. 그는 여성 인구 부족 해결을 위해서 사비나 여인들을 약탈하는 등 로마라는 국가의 기틀을 세웠다고 그러고요. 그러나 이런 이야기들이 어디까지 역사적 사실이고 어디까지 신화에 불과한지, 로물루스라는 인물 자체가 실존 인물이기는 한지 그 여부조차도 모두 불확실하다고 그래요. 어쨌든 로물루스가 로마를 건국한 사람이라고 알려져 있고 로마라는 말이 이 로물루스라는 사람 이름에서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세르비우스 성벽, 기원전 육백 년경 로마의 여섯 번째 왕 세르비우스 툴리우스가 로마 시를 보호하기 위해 건설한 성벽이고요. 로마의 일곱 개의 언덕을 모두 아우르는 그러한 성벽이었습니다. 이 성벽은 매우 견고하여 이탈리아에서 승승장구하던 한니발 바르카도 공략을 포기할 정도였다고 하죠. 그렇지만 기원전 사십육 년 카이사르의 내전에서 승리하고 귀환한 뒤 독재관에 취임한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로마시를 확장하면서 로마는 이제 세계의 주인이 되었으니 성벽 뒤에 숨을 이유가 없다는 이유로 이 성벽을 파괴했다 그래요. 그 로마시는 이백여 년간 성벽 없는 대도시였는데, 어, 후에 다시 성벽을 세우게 되었죠. 여기 보면은 어, 빨간 선으로 되어 있는 것은 기원 후 삼 세기에 지어진 아우렐리아누스 성벽이고요. 바로 파란 선으로 되어 있는 것이 기원전 사 세기에 지어진 우리가 방금 살펴본 세르비우스 성벽인데, 여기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로마의 모든 언덕들이 어, 포함되어 있죠. 이 세르비우스 성벽 안에. 네, 그러한 성벽입니다. 알바롱가는 고대 로마의 로물루스 신화에서 언급되는 지방의 명칭이에요. 이 지방 이름이 역사적으로 실존하였는가라는 물음은 고고학계에서 한동안 토론되었으며 오늘날 알바롱가는 로마의 남동쪽에 위치했던 지방으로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실제 있었던 지방이다라고 받아들여지고 있는 거죠. 트로이의 장군 아이네아스의 후손이 이 지역에 도시를 건설하고 알바롱가 왕국을 건설했다고 알려집니다. 에트루리아, 로마 공화정 이전에 고대 이탈리아 반도 북부 지역에 존재했던 민족이죠. 한때 이탈리아 북부와 중부, 코르시카 섬까지 지배했고 고대 그리스와 함께 고대 로마에 많은 영향을 끼쳤지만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은 점이 많은 문명입니다. 기원전 팔 세기에서 기원전 일 세기에 걸쳐서 이탈리아 북부에서 많은 도시국가를 건설하였고요. 에트루리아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제 로마가 생겨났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여기 초록색으로 보이는 것이 에트루리아 지역이라고 생각되죠. 포로 로마노 또는 포룸 로마눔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고대 로마 시대의 유적지이며 이탈리아어로는 포로 로마노라고 부른다 그래요. 이탈리아 로마 구도심 한가운데 있습니다. 주요 정부기관 건물들이 직사각형 모양의 광장을 감싼 형태로 되어 있고요. 고대 로마 시기에 이곳을 포룸 마그눔이나 포룸이라고 불렀어요. 유구한 로마 역사 내내 포룸 로마눔은 로마 정치와 경제의 중심지였습니다. 이곳에서 개선식, 공공연설, 선거, 심지어는 검투사 경기까지 국가의 중대 행사를 열었다 그래요. 팔라티노 언덕과 카피톨리오 언덕 사이에 있으며 현재는 몇몇 잔해와 기둥만 남아있다 그래요. 예, 이것이 포룸 로마눔의 모습입니다. 굉장히 아름답고 웅장한 모습이죠. 네.
사비니. 사비니 사람들은 고대 이탈리아의 아펜니노 산맥 중부 지역에 살았던 이탈리아족이며 로마 건국 이전에는 안니오 강 북쪽 라티움에도 거주했었다 그러죠. 전설에 의하면 로마인들은 새롭게 세워진 로마의 인구 부양을 위해 사비니 여성들을 납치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한 전쟁은 사비니 여성들이 자신들의 몸과 아이들을 자신들의 아버지의 군대와 남편들의 군대 사이에 내던짐으로 끝났다. 그러니까는 아버지와 남편들이 싸우고 있는 그 틈새에 여성들이 아이들과 함께 이제 말하자면 막아선 거죠. 그래서 이 전쟁이 끝났다는 거예요. 사비니 여성의 납치는 예술에서 흔한 소재가 되었으며 리비우스에 따르면 분쟁이 끝나고 사비니인들과 로마인들의 나라가 합쳐졌다고 합니다. 트로이 전쟁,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전쟁이죠. 신들과 영웅들이 개입한 도시국가 트로이와 그리스를 주축으로 한 아카이아 연합군 사이의 치열한 전쟁이었습니다. 트로이는 지금의 어, 터키 지방에 있던 곳이었어요. 신화에서 공통적으로 묘사된 전쟁의 발단은 트로이의 왕자 파리스가 스파르타의 왕비 헬레네를 트로이로 데려간 것에 그리스인들이 분노해서 벌어진 전쟁이라고 그래요. 십 년 동안 트로이는 성공적으로 방어를 했으나 지진에 의해 성 내부는 혼란 속에 빠지게 되었고 그리스 연합군은 그 틈을 타서 공격해 트로이 왕을 죽이고 도시를 불태워버렸다 그러죠. 그리고 헬레네는 다시 그리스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트로이아가 정복될 무렵 망명한 트로이아인들은 인들도 적지 않았는데 아이네이아스가 대표적인 예였어요. 이 트로이인들이 이제 망명해서 세운 그 지역이 어 아까 알바롱가 지역이라고 그러죠. 거기에 알바롱가 지역의 후손으로 태어난 사람이 로물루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트로이 전쟁하고 로마의 건국하고는 관련이 깊죠. 예, 여기가 트로이고 이제 그리스, 스파르타, 아테네 이런 곳하고 아르고스 전쟁을 한 거예요. 트로이의 목마라는 이야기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그리스 사람들이 이 목마 속에 이제 복병으로 숨어 있었어요. 그리고 이 목마를 두고서는 이제 후퇴하는 것처럼 하니까는 트로이 사람들이 이걸 전시품으로 이제 트로이로 가지고 간 거죠.
그리고서는 이제 밤새 이 목마를 열고서는 그리스의 그 뭐라 그럴까요? 게릴라 같은 사람들이 나오고 또 포위에 있던 그리스인들과 합작해가지고서는 결국은 트로이가 전쟁에서 지게 됐다 하는 전설이 너무나 잘 알려져 있죠. 그 바로 트로이 목마입니다. 브루투스, 루키우스 유니우스 브루투스는 고대 로마의 집정관이었고요. 왕정을 마무리하고 로마 공화국을 창시했다고 알려진 사람입니다. 카이사를 암살한 마르쿠스 유니우스 브루투스가 루키우스의 후손이라고 한다. 그러니까는 브루투스가 두 명이 있는 거죠. 하나는 마르쿠스 유니우스 브루투스가 있고요. 또 하나는 루키우스 유니우스 브루투스가 있는데 이 루키우스가 아마 선조, 조상일 거다. 나중에 카이사를 암살한 브루투스의 조상이 바로 이 루키우스 브루투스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카피톨리노 언덕. 이것은 로마의 일곱 언덕 중 하나이죠. 캄피돌리오라고도 불린다고 해요. 이 언덕은 로마의 일곱 언덕에서도 가장 높은 언덕으로 로마 신화의 최고 신이었던 유피테르, 주피터와 유노의 신전과 로마 시청이 위치해 있습니다. 캄피돌리오 언덕에는 르, 르네상스식 궁전들이 들어섰고 이 궁전들이 광장을 둘러싸고 있는 구조로 지어졌습니다. 이 디자인은 미켈란젤로가 세웠던 도시 계획의 일부였다 그러고요. 어, 재미있는 것은 영어로 수도를 뜻하는 capital이라는 단어가 있죠. 이 단어가 바로 카피톨리노 언덕의 이름에서 유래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카피톨리노 언덕에서 나와가지고 capital이라는 수도라는 뜻이, 뜻의 단어가 생겨났다는 거죠. 예, 이 카피톨리노 어, 언덕에 세, 세워진 시청 건물이고 여기를 카피톨리노 광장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키케로, 고대 로마 공화정 말기의 정치가, 변호사, 웅변가, 문학가, 철학자였어요. 명실공히 로마 공화정을 대표하는 인물로 원로원 의원을 역임했고 집정관에도 선출된 적이 있었습니다. 중년 시기에는 쓰러져가는 로마의 공화정을 유지하려고 폼페이우스와 손을 잡고 율리우스 카이사르와 대립하기도 했지만은 내전에서 승리한 카이사르는 키케로를 사면했다고 그러죠.
어, 카이사르의 사후에 죽은 후에 옥타비아누스와 안토니우스의 야합의 제물로 키케로는 암살되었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키케로는 로마의 공화정이 제정으로 변하는 것을 막기에는 역부족이었지만 그의 사후에 그가 남긴 저작물과 공화주의와 관련된 사상은 후대 공화주의자들의 사상에 큰 영향을 끼쳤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 키케로의 어, 그 두상이에요. 예. 이와 같이 해서 열 개의 단어를 살펴보았습니다. 고맙습니다.